그 소설 잘 팔리겠다. 어? 나도 믿겠어.
단지 소설이었습니다. 너무 많이 읽어 외워버린 소설의 첫 문장.
지하철이 멈췄다. 동호대교 한가운데서.
그런데 활자로만 존재하던 소설 내용이 현실에서 벌어지고 소설 속 주인공의 실물을 영접하게 된다면 심장이 뛸 수밖에 없는 그 한마디.
나만 알고 있는 소설이 현실이 되었다.
오늘은 너로 정했다. 오직 나만이 결말을 알고 있는 판타지 소설 속에 들어간다는 독특한 설정으로 누적 조회수 2억 뷰를 돌파한 웹소설이 영화로 만들어져 개봉 초읽기에 들어갑니다. 원작의 팬들과 주연 배우 팬들의 심장을 다시 한번 뛰게 할 그 이름. 오늘은 전지적 독자 시점으로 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전 김독자라고 합니다. 오늘 올라온 마지막 회 잘 읽었습니다. 아직도 첫 문장이 생생합니다.
서울의 지하철을 배경으로 시작되는 한 웹소설. 실제 역명을 그대로 활용해 현실감이 있었지만 판타지라는 장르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한 탓일까요?
제8612 행성계의 무료 서비스가 종료되었습니다.
개연성이 말도 안 된다며 사람들은 접는 분위기였습니다.
초반의 화제성은 온데간데 없고 조회수 1과 함께 초라한 완결을 맞이했죠.
하지만 작가님, 마지막 생존자는 왜 유중혁 한 명이었나요? 저는 다른 결말을 원했습니다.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끝을 낸 필자에게 작은 투정을 부리는 독자. 그런데 자신이 만들어낸 세상을 끝까지 봐준 유일한 독자님과 필담을 나누던 작가는 놀라운 소식을 전합니다. 단 한 사람을 위한 특별 외전 연재. 거기에 소설의 끝을 부탁한다는 제안.
내가 결말을 바꿀 수 있다는 소린가?
작가의 말을 곱씹어 보던 그때 동호대교 위에서 급정거한 지하철.
괜찮아요?
제8612 행성계의 무료 서비스가 종료되었습니다.
의문의 안내방송이 온 세상에 울리고 때마침 시간은 오후 7시 정각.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8612 행성계의 무료 서비스가 종료되었습니다.
이거 설마...
익숙한 상황이었고 아는 대사였습니다. 소설 속 장면들이 눈앞에 펼쳐지고
이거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첫 번째 메인 시나리오를 시작합니다.
갑자기 허공에 떠오른 홀로그램 미션지.
실패하면 이렇게 됩니다. 간단하죠? 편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인간 여러분들의 본 모습을. <laughs>
제한시간 10분이 주어진 미션. 소설을 모두 읽은 독자마저도 아직 이 상황이 얼떨떨한데
아저씨가 저 죽일 거예요?
죽고 싶지 않으면 죽여야 하는 게임의 규칙 속에서 가장 약한 사람부터 표적이 되었고 탈출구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혼란 속에서 독자의 시선을 사로잡은 한 남자. 바로 소설 속 주인공이었죠.
유중혁? 나만 알고 있는 소설이 현실이 됐다. 그럼 이 다음이...
소설의 내용대로 거대한 어룡이 공격해왔고 이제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순 없습니다.
일단 시나리오를 클리어해야 한다. 생각하자. 하나 이상의 생명체.
생명체라면 공격 대상이 굳이 인간이 아니어도 되는 거였죠.
이거 갖고 계세요. 제가 사람들 구해볼게요.
독자가 수많은 개미로 사람들을 구하려 했지만 이미 이곳은 인간의 목숨이 개미 목숨만도 못한 아수라장.
어차피 이게 소설과 똑같다면 근력의 300코인 투자.
속수무책으로 당하던 독자는 소설 속 설정을 떠올려 능력치를 올려보는데요.
근력에 300코인을 투자합니다.
과금의 위력은 실로 대단했습니다.
제한 시간 만료. 시나리오가 종료됩니다.
미션은 통과했지만 살기 위해선 열차에서 탈출해야 하는 상황. 그 순간 구세주처럼 등장한 이 소설의 또 다른 주요 인물.
이현성, 유중혁과 함께했던 또 한 명의 등장인물.
아직 소설 초반이라 아무것도 모르는 그에게 힌트를 주는 독자.
스킬을 써보세요. 스킬이요. 그냥 그 스킬에 집중만 하시면 될 거예요.
독자의 족집게 강의로 숨겨진 기술을 이끌어내는 데 성공하죠.
이현성이 태산밀기 1단계를 시전합니다.
환상적인 팀워크로 열차 안에서 탈출했지만 안심할 새도 없이 봉우대교 위를 전속력으로 달려야만 했는데요.
서브 시나리오가 도착했습니다. 끊어진 다리를 건너시오.
왜 끊어진 다리래요, 멀쩡한데!
끊어질 거니까요!
독자는 다음에 무슨 상황이 펼쳐질지 뻔히 알고 있었지만 생존을 책으로만 배운 터라 스토리가 진행될수록 실전은 다르다는 것을 깨닫고 나 혼자만 레벨업한 근력에도 상대하기 버거운 망자들. 이대로 끌려간다면 소설의 결말을 바꾸긴커녕 여기서 끝나버리겠지만요.
독자씨! 이거 방금 내가 생각한 건데 내가 진짜 딱 생각만 한 거거든요.
여러 캐릭터가 있다는 건 다양한 기술들이 존재한다는 것이고 여러 가지 공략법이 있다는 뜻일 터. 다리를 건너가며 미션 성공을 코앞에 둔 그때 드디어 소설의 진짜 주인공이 등판하죠. 화려한 스킬을 보여주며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세계관 최강자.
만약 유중혁에게 공략법을 알려준다면?
나만의 아이돌인 유중혁과 함께할 생각들로 두근거리는 독자.
야, 유중혁!
사자 보이스로 호명했지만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게 있었으니
너 뭐야?
내가 이미 본 소설 속 얘기라고 말해도 당연히 안 믿겠지?
전 김독자라고 하는데 제가 공략법 다 알고 있어요.
네가 공략법을 어떻게 아는데?
의심과 경계가 필수인 세계 속에서 유중혁은 진짜 내 편이 맞는지 하나의 테스트를 진행하죠.
살아서 충무로까지 와. 그럼 알게 되겠지. 너랑 같이 싸울지는 그때 다시 얘기하는 걸로.
오만하고 독선적인 주인공의 성격은 역시나 그대로였고 그대로 어룡의 식도를 미끄럼틀처럼 통과한 독자는 위장에 안착하자마자
히든 시나리오가 도착했습니다.
A급 미션을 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도깨비 보따리 좀 열어봐봐.
아, 도깨비 보따리요? 아니, 그건 또 어떻게 아는 건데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기에 간판도 없이 영업 중인 비밀 상점에 접속해 어룡을 퇴치하기에 딱 맞는 아이템을 구매하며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러나 도착한 금호역은 어룡의 뱃속보다 상황이 좋지 않았죠.
금호역 시나리오는 괴수들을 모두 퇴치하기 전까지 주민들에게 생존비를 부과한다.
생존비를 내지 못한 주민들은 독자에게 대신 코인을 내달라고 강요했고,
빨리 사무실 가서 상납하세요.
제가 코인 많다는 건 어디서 들으셨어요?
제가 그랬습니다.
이 선동의 주인공인 국회의원의 등장.
능력이 출중하셔서 코인도 많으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오늘도 20명분이 모자랍니다.
잠깐, 금호역의 천인호, 스스로 인간이길 포기한 괴물. 코인을 내놓으라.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요.
하지만 독자는 인자함이라는 가면을 쓴 그의 본 모습을 알고 있었기에
들 좀 하세요.
알았어요. 도와드릴게요.
그가 원하는 코인을 주는 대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기로 합니다.
이 시나리오 제가 오늘까지 클리어할게요.
괴수를 처치하지 않는 이상 금호역에 머무를 수밖에 없고 코인이 바닥나는 건 시간 문제였기에
이 역은 코인 있어도 사람 죽어요. 주민들의 희생을 막으려면 원인을 찾아서 줘야지.
이 상황을 어렴풋이 예측하고 있던 또 다른 등장인물도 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아, 이거 너무 어두워서.
설령 그 여정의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이 찾아와도
기령아, 좀 도와줄래?
머리에 저장된 공략법으로 돌파구를 찾는 독자, 그리고 곤충과 소통하는 기령이의 스킬로 반딧불이 소환. 그렇게 시야를 확보한 후
이제 곧 나타날 거래요.
저 코인으로 능력치 올리는 방법 아시죠? 근력 위점성에 올리세요. 전부 다요.
이들의 목적지는 세정거장 너머의 충무로역. 환승역이라 그곳을 차지하려는 이들이 엄청나게 많을 테니 유중혁을 만나기 전까진 힘든 여정이 될 겁니다. 저마다 힘을 합쳐 괴수들에 맞서보지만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의 발생. 팀원 하나가 납치된 가운데 다음 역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나는 내 동료들과 함께 이 이야기의 결말을 새로 쓰겠다.
전지전능한 사기 캐릭터가 되어 독자가 다시 쓰게 된 소설의 열린 결말. 오늘은 전지적 독자 시점이었습니다.